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저희가 여기 랜덤 박스 뽑기를 잘 해보려고 하는데 이거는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.
네, 보시면 둘, 넷, 여섯, 일곱 일곱 개가 있는데 보시면 열쇠가 무려 세 개가 남아있어요.
일곱. 이야, 이거 뭐 거의 진짜 이분의 일 확률이죠, 거의 일곱 개면.
어, 그러니까요.
이거 라이언 타월도 괜찮고 이것도 이거 neckband 선풍기도 괜찮고 요거는 조금, 네, 드라이기는 조금 필요 없긴 한데요.
드라이기 <laughs> 필요 없대.
그래서 요 두 개가 상품이 괜찮으니까 이거는 또 그냥 자, 뽑기모로서 지나칠 수 없습니다.
네.
그래서 한번 바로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.
네, 자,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이거는 저 출구가 저희가 했던 것보다 세-, 더 엄청 높아 보여요.
요리조리로 요리조리로 해야 되나?
어?
엄마?
저 앞에 있는 거 딱 이러다가 딱 각, 각 딱 나왔다.
오오 요리조리. 오, 자, 아, 아쉬운데?
세우지만 않으면 돼!
어, 안 세웠어, 안 세웠어.
좀 더 아래로 잡아야 돼.
어, 아래쪽 잡아야겠네. 헛! 아!
아, 살짝 조금 아쉬운데.
한 끗 차인데?
그래도, 그래도 누웠다.
아, 바로인가? 아니야, 아니야. 바로는 아니야. 오히려 바로는 아니죠?
항상 저희가 했던 거는 그 출구 높이가 한 이 정도 됐는데 이 정도 좀 더 높아요. 그치?
어, 그러니까 수비 높이가 좀 높아.
거기에 맞는 또 요리조리를.
상당히, 오, 좋아요. 오히려 더 잘 넣었고. 상당히 이게 요리조리 타이밍 찾기가 으아, 쉽지 않은데요? 이러면?
아우.
자, 요리조리 타이밍 찾는데 좀, 자, 기회가 들어갈 것 같아요. 이러면. 이건가? 어, 이거다.
오! 앞으로 왔을 때?
앞으로 왔을 때네.
아!
그냥 나 또 나와버려.
와, 나이스, 나이스.
아, 나이스.
뽑았고. 근데 상품이 내가 봤을 때 막 뭐 세 개 중에 막 버즈 이런 게 들어있는 게 아니라서 다 그냥 앞에 하나씩 가져가서 뽑아야 될 것 같아.
그러니까요. 음, 그냥 요리조리로 계속 뭐 해봐야지, 이렇게.
음, 눕혀가지고
아, 야, 야, 얘 왜 이렇게 벽에 붙으냐. 시.
되게 얘가 딱 붙었어.
응.
아이고.
아니, 벽이랑 뽀뽀하세요? 아, 거참, 진짜. 해야 되고. 오케이. 자, 살짝 뗐고요. 자, 조금 앞으로 나와서 해야겠네요. 요거는. 눕혀야 뭐 요리조리가 되니까. 헛! 좋아요.
이야, 누워!
자, 요리조리 여기서 안 되겠죠? 이렇게 서 있을 때는 당연히.
음.
아, 잠깐만. 서 있을 때도 혹시 가벼우면 될 수도 있잖아. 그런데 그러고 보니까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니잖아요?
음, 그치.
그렇죠.
오!
어, 나이스.
와, 됐네?
어, 아주 의심스러운, 아주 의심스러운 박스.
그래?
테이프 덕지덕지 그냥.
근데 박스가 낡아 보여.
어, 상당히 낡아 보이네.
아닐 수도 있고. 어?
아, 이거 맞네.
그래?
이거 맞는 것 같은데? 테이프가 이렇게 많이 돼 있는 게 너무 의심스럽지 않습니까?
그렇네. 잡아, 잡아, 잡아! 잡았다.
어? 왜, 왜, 왜 리터치했어?
아, 나 투터치 할라 했어.
아.
흔들리면. 안 흔들렸어. 자. 어, 근데 얘도 생각보다 그렇게 무거운 것 같진 않은데?
그러니까 뭐 상품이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서 엄청 무겁진 않나 봐.
음, 그러게.
일단 두 번까지 하고 확인해봐.
네, 그러게, 알겠습니다.
그러게. 조금 무거워 보이긴 해. 힘, 힘, 힘 빠지면, 어?
다른 거보다 좀 무겁나?
어, 뭐야?
오, 나이스.
어? 열, 열, 열쇠를 그냥 이렇게 나오면 대박인데?
이거 너무 잘, 너무 잘 잡아서. 저게 열쇠라고? 어쨌든 의심스럽긴 한데 너무 잘 나와서 안 의심스러웠어.
아까 오빠가 저기 의심스럽다며. 이거, 이거, 이것도 설마?
혹시 아, 이거 좀 다시.
아. 와, 딱 방금 던졌을 때 운 좋게 저기 들어갈 수 있었는데.
음, 그니까 다시. 자, 음, 어쨌든 끝을 잡아서 계속 이렇게 가져가면 오케이, 앞으로 갔고요.
근데 얘는 완전 아닌 것 같아. 그치? 오. 제발, 제발.
저희가 한 개, 두 개, 세 개 뽑았죠?
있어라!
세 개? 어, 아니네.
<laughs> 아니었습니다.
에이, 뭐야. 아니었고. 자, 요거는? 아, 요것도 아니네?
아, 그래?
아니, 그럼 이거
어? 우리가 그, 그러면 그 확률로 꽝을 지금, 어? 또 반쭈?
반쭈? 나이스. 펀치 좋구요.
정열의 레드?
오, 뭐야. 세 개가 다 아니야.
헐.
<gasps> 뭐, 그럼 여기서 세 개가 열쇠라고?
와! 대박!
실화야?
와!
일단 해보자.
대박 사건인데요? 자, 여러분, 이 네 개 중에 세 개가 열쇠입니다. 와.
아니, 말이 됩니까?
내가 봤을 때 이거 세 개인가 보다.
노란색 세 개?
어.
아,
저건 아까 들어보니까 많이 가볍던데.
일단 근데 얘를 뽑아야 되니까 뽑죠.
그러면 제일 어려운 위치 여기 하나 있었네.
아, 애매한데.
아, 걔 뽑게?
음, 뽑아야 될 것 같은데? 아, 뭐 아니면 이번에 튕겨나가면 그냥 안 뽑고.
어, 오, 잘 넣었어, 잘 넣었어.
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음.
와. 이리저리! 오! 너무 잘 들어갔고.
안으로 던지고.
이야,
좋습니다.
제가 봤을 때 이거 한번 꺼내봤구나.
응.
이거 꺼내서 확인하면 딱 이거, 딱 이거 세 개 열쇠야. 그치?
설마.
뭐 맞을 것 같은데? 아니네.
오, 야, 열쇠 아니네, 진짜 이것도?
어! 뭐 돗자리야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, 뭐, 아, 가방, 가방, 가방.
아, 펭수. 에, 어, 이거 가방에 담아가면 되겠다, 오늘.
어, 가방 좋네. 이거는 좀 마음에 든다. 어, 좋아요, 좋아요.
<laughs> 오빠 이거 챙겨놓자.
아니, 그럼 세 개 중에 세 개가 열쇠라고?
이 세 개가 열쇠예요, 여러분.
이거 하나라도 없으면 어떡해?
와. 그럼 대박 사건이죠.
진짜 핵주작이네. 하나 없으면? 하나라도 없으면?
그치. 여기서 무조건 열쇠여야 돼, 뽑으면.
두고, 두고 보겠습니다요.
이거 뽑고 이거부터 하는 게 낫지 않을까?
어, 어. 어?
옆에 더 가드처럼?
어, 어, 어. 그러자, 그러자. 좋은 생각.
오, 좀 무거워 보이긴 하는데? 그래도 앞 위에가 열려있어, 오빠 뚜껑이.
어, 좋네, 그거는.
살짝.
앞으로 조금만 당기자, 친구야.
그냥 나와도 좋고.
그렇, 그렇지. 으쌰!
어?
아, 나 참.
저, 저 공 세 개가 상당히 방해를 한다? 어, 저거 안 맞을 수도 있는데 <laughs> 굳이 저걸 맞고 튕겨나와.
그러니까.
어, 오히려 좋아.
누웠다, 누웠다.
아, 근데 요리조리 하긴 애매해.
음, 그냥 뭐 세웠다 눕혔다 세웠다 눕혔다 하면서.
어, 그래야 될 것 같아.
와, 이 세 개가 열쇠라니.
당, 당겨!
어?
아, 좀 당겼다, 좀 당겼어.
살짝은 간 것 같은데?
다시 끝을 잡아서. 아, 거, 거기 말고. 어.
<laughs> 어, 어, 한 번 남았어.
어, 한 번.
움직이긴 <laughs> 움직여.
아, 움직이긴 하는데 위치가 애매해요. 아, 끌어오기, 끌어오기도 안 될 것 같긴 하다, 여기서.
와, 열쇠만 남은 것도 대박이다. 이렇게.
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되냐? 와,
그러니까 딱 약간 뽑기 어려운 위치에 있었나 봐.
그런 것 같아. 세 개가 다 위치가
그냥 잡아야겠다.
그저 그랬나 봐요.
아!
아, 됐다. 드디어 제대로 한번 들어갔네.
와, 세 개가 다 세워져 버렸어.
원래 랜덤 박스 하다 보면 좀 잘 세워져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.
오! 어!
살짝만 잡아서 눕혀주면 안 되니. 아이고.
이제부터 잘 나와줘야 되는데 아까처럼.
음, 그니까 지금부터 딱 잘 나가면 좋은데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
아니면 옆을 더 간격을 좁힐까 계속 깔고 와서.
근데 또 누울 공간이 있어야 돼서 이렇게 나쁘지 않고.
그렇긴 하지. 어, 왔다 왔다.
아까처럼 서서 잡았을 때도 넘길 수도 있어요. 혹시.
어, 약간 옆에 지금 벌려져 있는 거 딱 잡으면 운 좋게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.
음. 그러니까, 그러니까. 아!
좀 더 끌어당겨야겠다.
어, 좀 더 끌어당겨야겠네.
이게 또 아예 밖에서 끌어당기면 아예 또 멀리 갈 수 있거든요. 됐다.
됐다. 빠르게 해야 돼.
나이스!
나이스. 아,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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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확인, 확인! 바로바로 하자.
이거 열쇠 아니면 말이 안 되잖아, 이제 지금부터는.
근데 약간 지우개 있는 게 느껴졌어.
아, 열쇠 맞네, 열쇠 맞네. 열쇠 정답.
몇 번이에요?
짜란, B번.
B! 선풍기! 일단 나중에 열자, 여는 거는.
어, 오케이. 여는 건 나중에 열고 B번 일단.
하나 확보.
자, 그럼 이거를 당겨오는 거지.
그래. 이거를 해서 옮겨놓고 마지막에 어?
그러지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머, 어디 가냐, 어디 가냐?
와, 공 때문에 슬라이딩. 됐다, 됐다. 어이구.
어이구야, 어디 가니? 어, 어디 가냐? 어, 뭐, 뭐야, 뭐야, 뭐야.
오오오오?
너 사람 움직이네? 박스에 이거 생명체 넣으면 안 되는데, 아.
오! 어, 뭐야?
어, nice, nice, nice.
와, 뭐야, 방금?
이거 뭐 운이죠, 이거는?
재수.
키키키키. 붙어라, 붙어라, 붙어라. 어, 아, 붙었는데 애매하게 붙었네. 이 붙은 것도 아니고 안 붙은 것도 아니고, 있나? 아.
끌어와! 그래서 세워져서 딱 들면 운 좋게 될 수도 있어.
그래.
그래서 최대한 출구 안에서 경기에 잘 맞춰서, 아, 저기, 저기 하나만 딱 들어가면 됐을 텐데.
출구 안에서 해야지, 이제.
어렵다. 상품이 더 좋아야 될 것 같은데?
어, 상황이 더 좋아야지, 이거는. 아, 이거 세우겠다.
어, 잘 잡았다. 앞으로 던졌죠.
오, 나이스!
아, 나이스.
이야, 저렇게 하나 뽑네.
이런 거 좋지. 이런 재수.
아, 방금 꽉 잡자 또. 저게 제일 잘 뽑는 방법이다. 어, 기회 한 번 남았어.
오케이. 그대로 요리조리로 옆으로 딱 이 모습 그대로. 아, 뭐야.
오, 확인해봅시다.
네.
제발 라이언!
아, 라이언은 여기서 끝낸다.
와, 라이언!
A번. 아, 라이언.
됐다, 됐다. 깔끔하다.
아, 좋습니다. A번, B번 딱 요렇게.
네, 성공했어요.
뭐 열쇠 백 퍼센트인 확률에서 저희가 이제 백 퍼센트 뽑았기 때문에 엄청난 실력이죠, 여러분들.
<laughs> 네, 요거는 아쉽지, 좀 뭐 아쉽, 아, 별로 사실 아쉽진 않고, 요거는 별로 탐나지 않는 상품이라.
아, 요거 네. 네, 드라이기 별로 필요 없어요. 저희 딱 요 A, B번. 자, 오늘 딱 뽑고, 자, 열어볼게요, 이제.
딴뜨르렁. 라이언 너무 귀여워, 저거.
아니, 나 라이언은 상품 두 개 다 괜찮아, 요거는.
그러니까. 어, 안 돼! 우리 소중한 와, 바로.
어머머머머머. 오.
<laughs> 바로 쓰지도 못하고.
아니, 뭐, 어차피 빨았어야 되는 거긴 하지만, 뭐, 괜히 기분 나쁘잖아요, 바닥에 떨어뜨리면.
아니, 그래도. 어허.
자, B번. 아, 자.
<laughs> 열어주세요.
네.
왜 열지를 못해요.
아. 양방향 넥밴드 선풍기.
오, 자.
자.
어, 이거 조금 뭐가 묻었네.
어, 자, 어쨌든 뭐, 요렇게 두 개 뽑았으니까 아주, 어, 뭐, 어, 좀 참 운이 없, 운이 없던 건지, 뭐, 이거 뭐 참 뭐, 요런 상황도 오네요.
네.
그쵸?
네, 그래도 저희가 원하는 거 딱 A, B가 딱 나와서 그건 또 괜찮은 것 같아. 이게 또 드라이기였으면 어떡해.
네, 그럼 오늘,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
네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